안녕하세요. 좋은날기프트입니다. 오늘은 다스 돌라이타랑 바로타 돌라이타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다스 두 가지 라이터는 똑같은 돌라이타고요. 크기는 두 개가 똑같아요. 크기, 두께는 다 같고요. 차이가 나는 거는 여기가 달라요. 이렇게. 우선 기본적인 라이터가 다스는 우리가 자주 보던 굴림새 산이 좀 뾰족뾰족해요. 촘촘하고요. 그리고 바로타는 여기 보시면은 요 산이 둥글둥글해요. 두 개를 나란히 비교해 보면은 차이가 확 나죠. 여기 모양이 틀리다는 거. 더 자세히 볼게요. 이거가 바로타, 이거가 다스.
차이가 보이시죠? 차이점 불 켜는 거에서 차이가 나는데, 어린이 보호장치가 되어 있는 거는 다스는 이 누름대가 강해져서 잘 안 눌리고요. 바로타는 얘는 잘 눌리는데 요거가 틀려요. 그러면은 여기가 들어가요. 얘는 안 들어가고요. 안 들어가고요. 그래서 불 켜는 거가 달라요. 얘는 이게 돌아가서 눌러지면서 돌아가기 때문에 불꽃이 덜 튀기고 미스가 나게끔 해놨고요. 보호장치로. 다스는 얘는 잘 돌아가는데 요 누름대가 누르기가 힘들어가지고 켜기가 어려워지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두 가지의 차이점은 이 돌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. 이 돌의 차이랑 누름대의 차이. 얘는 좀 빡빡해서 얘는 누르기가 힘들고, 얘는 누르기는 편한데 돌리는 게 어려워요. 동글동글해가지고 미끄러지게끔. 그래서 두 가지의 라이터의 차이점은 이거예요. 그래서 여기를 다스는 꽉 눌러야지만 불이 잘 붙어요. 바로타는 여기가 미끄러지면은 불이 잘 붙기가 힘들어요. 미끄러지기 때문에 불꽃이 안 튀겨요. 덜 튀기죠. 그래서 두 가지의 라이터는 어린이 보호장치인 이 굴렁쇠에 차이를 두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